친구들아, 누가 먼저 열래? 그래, 같이 열어보자. 와우, 이건 피자네? 이럴 수가. 엠마에게 더 저렴한 음식이 있는 것 같아요. 마리는 어때요? 이건 뭐지? 프리미엄 피자? 좋아, 정신 차려. 아름다움을 감상해야지. 이제 열 차례야. 이건 홍합이 들어간 피자야. 자, 이건 매우 비싸고.
No.
하지만 미아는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조심해. 알겠어. 먹어볼게. 음, 어때, 미아? 너무 끔찍해. 휴. 별론 것 같아.
Hmm.
오, 미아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크러스트? 그녀가 실망하지 않길 바래요. 아마 크러스트가 미아에게 훨씬 더 깊은 인상을 준 것 같은데요. 뭐, 괜찮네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Hmm.
Yes.
맛있게 먹어, 미아. 음, 이게 더 맛있었어. 너의 차례야, 이제.
Okay.
내가 좋아하는 피자야. 음? 독특한 맛이야.
Mm.
잠시만. 나한테 주면 안 돼? 뭐, 그러지 뭐. 쟤 너무 이상해. 뭐, 그래도 먹어볼까? 자, 함께 먹을 거야. 자, 이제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최고야. 너무 맛있었어. 엠마, 이제 너의 차례야. 엠마는 냉동 피자에 익숙하지 않나 봐요. 데워볼까요? 어서 엠마, 생각해봐. 뭐? 엠마는 개인 집사가 있네요. 요리사가 그녀를 위해 피자를 만들어줄 거예요. 오, 자신의 셰프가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이에요. 이제 그는 세련된 그릴에서 엠마의 피자를 요리할 거예요. 뭐, 부자의 삶에는 많은 이점들이 있어요. 엠마의 피자가 완성된 것 같네요. 꽤 괜찮아 보여요. 엠마는 엘레강스하게 예의를 지키고 있어요. 셰프의 피자도 완성된 것 같아요. 와우, 이건 금으로 만든 피자예요.
Goodbye.
아름다워요. 그리고 맛있겠죠? 엠마, 어서 먹어봐. 너무 맛있어 보여.
Hmm.
음, 눈에 보기 좋은 음식이 항상 맛있는 건 아닌가 봐요. 마리는 음식을 보고만 있을 순 없나 봐요.
Hmm.
음, 이건 파스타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미아는 이미 침을 흘리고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포크에 파스타를 싸서 잘 씹어 먹고 음, 마리가 파스타 맛을 본 것 같은데? 파스타에는 드레싱이 필요한 것 같아요. 케첩보다 더 어울리는 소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케첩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사치에 익숙한 엠마에게 케첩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조심해, 마리. 미아가 너의 음식을 눈독 들이고 있어. 이제 먹어봐. 음, 역시 케첩은 최고의 발명품이야. 엠마는 여전히 마리의 파스타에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 이건 너무 맛있어. 냠냠. 미아, 이제 너의 차례야. 음, 한번 볼게. 우와, 이게 뭐야? 해산물 먹물 파스타? 굉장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린 미아가 해산물을 싫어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무슨 일이야, 엠마? 엠마가 이 음식을 원했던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을 열어볼까요? 이건 상상한 음식이 아니었나 봐요. 해산물 먹물 파스타가 거의 엠마에게 다 왔어요. 뭔가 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상황을 벗어나야 해. 맞아. 부자에게 좋은 점은 돈이 있다는 거예요. 미아, 거래를 하는 게 어때? 와, 인스턴트 라면이 돈보다 더 좋았나 봐요. 자, 이걸로 충분해. 엠마는 드디어 파스타를 즐길 준비가 되었나 봐요. 미아는 아주 맛있어 보여요. 자, 마리. 마리는 돈을 얻었어요. 거래가 성공적이었네요. 자, 아마도 엠마가 먼저 열어보길 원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건 인스턴트 커피야. 엠마는 이런 걸 처음 봤어요. 여는 걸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미아가 경험을 알려줄 거예요. 저기 컵이 필요해. 지금 보여줄게. 상자를 열고 내용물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이제 섞으면 됐어. 향기가 좋아. 내 최애 커피야. 여기. 여기 완성됐어, 엠마. 마셔볼 시간이야. 첫 모금. 음. 엠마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눈치예요. 이 커피가 별로인가 봐요. 미안, 그치만 다 마셔야 해. 이게 챌린지 규칙이라고. 하지만 규칙은 어기는 게 재밌겠죠? 엠마가 무슨 생각인가 봐요. 안녕? 자, 이렇게. 자, 아무도 못 봤어. 나 다, 다 마셨어.
우와, 스타벅스 카푸치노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어서 마셔봐야지. 이렇게 맛있을 수가. 풍부해. 다섯 잔 정도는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크림이 남았네. 미아, 너의 커피가 기다리고 있어. 자, 볼까? 이럴 수가. 엄청나. 황금색에다가 우아해. 미아, 문제를 해결하길 바래. 매너는 어디 갔니? 이런, 탁자에 흘렸구나. 이렇게 끔찍할 수가. 난 전문가는 아니지만 한번 먹어볼게. 음, 안에 크림까지 있어. 이건 또 뭐지? 시나몬? 에츄. 오버하지마, 미아. 뭐 알겠어. 다음엔 뭘까? 커피야. 음, 맛있는걸? 이럴 수가. 황금 커피로 금수저가 된 기분이야. 이빨. 이건 또 뭐지? 물?
Okay.
물은 언제나 좋지. 이를 헹굴 수도 있어. 뭐 괜찮아. 이번엔 여기 버거가 있어요. 이럴 수가. 마리에게 저렴한 버거가 나왔네요. 하지만 맛이 없진 않겠죠? 미아에겐 커다란 버거가 나왔어요. 또한 금색 버거, 부자들을 위한 거예요. 엠마는 감격했어요. 미아가 배가 고팠나 봐요. 하지만 저렇게 더럽게 먹다니. 그녀는 돼지 같아. 뭐 어쩔 수 없지. 이런. 왜, 왜 저러는 걸까? 혼자만 그러지 말라고. 자, 미아. 마리는 매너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나 봐요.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이 버거는 형편없어. 음, 생각이 났어. 케첩과 머스터드는 실패하지 않을 거야. 여기 더 많은 게 남았어. 좋아, 이제 먹어볼까? 자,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좋아. 남기지 말아야지.
Ew, gross!
자, 어때? 이렇게 맛있는 버거는 처음 먹어봐.
Hmm.
엠마, 이제 너의 차례야. 너의 황금 버거가 준비됐어. 근데 뭔가 충분하지 않은 것 같네. 이제 집사가 필요한 걸 가져올 거야.
응?
버거는 장갑을 끼고 먹어야겠죠? 황금 버거와 황금 장갑 잘 어울리네요. 집사가 있는 것이 다행이에요.
이제 먹어볼까? 음, 정말 절묘한 맛이야. 이 골드버거는 엠마의 메뉴에 있을 자격이 있나 봐요. 보고 부러워하렴, 얘들아. 자, 장갑들은 소임을 다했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엠마에겐 필요 없지만 다른 사람들에겐 보물처럼 보일 거예요.
Uh-huh.
얘들아, 무엇이 있는지 볼까? 삼, 이. 미야, 불공평해. 뭐? 도넛? 일반적인 것 같은데. 뭐, 일반적인 게 가장 맛있는 법이지. 한번 먹어볼까? 미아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 그녀는 배가 고플까? 아무튼 미아의 도넛은 끝이 났고 다음은 누굴까?
Uh-huh.
엠마, 너가 해봐. 한번 보자. 응? 잠시만. 집사님. 어, 감사해요. 이제 가셔도 돼요. 내가 애용하는 금수저 없인 먹을 수 없어. 한 조각 잘라볼게. 응? 너무 맛있어. 엄청난 크림이야. 이건 정말 최고야. 이건 불공평하잖아. 저걸 찍어버리자. 이런, 무슨 생각이야? 이건 불공평해. 어서 너의 것을 열어. 이럴 수가. 이건 고급스러운 황금 도넛이야. 몽땅 금으로 뒤덮였어. 너무 맛있어. 아마 이게 가장 아름답고 맛있을 것 같네요. 자, 그 도넛이 방금 마리의 입으로 사라졌어요. 보통 사람들은 더 먹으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안 돼요.
챌린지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네. 케이크와 함께.
Okay.
이제 시작이야. 내 케이크를 장식할 음식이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 이런, 이러다가 돌림판이 영원히 돌겠는걸? 그러나 아무도 나를 방해할 수 없어. 난 눈을 감겠어.
What's the matter with you?
헐, 와사비야? 맛있는 게 나오길 바랬는데. 이건 꿈이야, 미야. 이제 내 차례야. 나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우와, 그래. 화살표가 중간을 가리키면 아무것도 없나? 아니야, 둘 다 얻을 수 있네.
Okay.
가장 좋은 점은 이것이 케이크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
음, 누텔라 너무 좋아. 근데 어떻게 골고루 퍼지게 하지? 바로 그거야.
What? Hey! Oh.
어, 뭘 하겠다는 거지?
All right, all right.
장식 도구가 필요해. 아마 주걱이 도움이 될 거야. 음, 맛있어 보이는데? 이 케이크도 먹어보고 싶어. 아직 다가 아니야. 이제 롤러로 케이크 위에 초콜릿을 바를 거야. 이제 초콜릿으로 넘어갈 차례야. 포장지를 제거한 다음에 이걸 시작해야 해.
Bingo!
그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
Wow!
우와. 사이즈를 실수하지 않으려면 줄자로 길이를 재야 해. 크기가 딱 맞네. 이제 초콜릿바 테두리를 만들 수 있겠어. 케이트, 뭘 기다리니?
Okay.
너도 너의 와사비를 뜯어. 응, 아. 냄새가 너무 매워. 하지만 내가 용감함을 증명하겠어. 나 와사비가 전혀 두렵지 않아. 케이크에 와사비를 바르는 것만 남았어. 그럼 주걱을 사용해야지. 아마 미아가 반대하지 않겠지? 아하, 여기 누텔라가 조금 남았네. 됐어.
Uh-oh!
물론 주걱을 씻을 필요는 없겠지? 미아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몰래 다시 놓아두겠어. 이상하네. 왜 초록색이지? 와사비 같은데? 케이트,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에이, 어떻게 감히 내 눈을 때릴 수가 있어. 끝이야. 말은 그만하고 어서 먹자. 아마 케이트가 완전 미친 것 같아. 행운을 빌어줘.
Ew, gross!
하하, 어때? 맛있어? 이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야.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Awesome!
내가 맞았어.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는 처음이야.
What?
이건 남길 수 없는 맛이야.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 헤이, 초콜릿 천국? 난 케이크 아니라 거의 화염 방사기 수준인걸? 좋아, 됐어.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입이 불타고 있어. 도와줘.
이것도. 쉿, 조용해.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갔으니 처벌 룰렛을 돌려야 해. 아, 안 돼. 나 계란 싫은데. 그래도 벌 받아야 해. 도둑질은 나쁜 거니까. 내 생각에 이걸 케이크 말고 내 머리에 붓는 게 더 낫겠어. 아, 끔찍한 일이야. 엉망이 됐어. 흠. 제발 맛있는 거. 미야, 뭘 자고 있어? 아싸, 난 사탕 박스야.
Awesome!
난 뭘 얻었지? 강아지 사료? 하지만 난 개가 아닌걸. 그래도 먹어봐야지. 여기 맛있는 과자통이 있어.
Hey! What? Awesome!
개밥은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 어쩌면 맛있을지도. 단지 이게 열리지 않을 뿐인데. 특별한 지퍼가 있네?
Really? Oh no!
아, 이 사료 냄새가 머리를 아프게 해. 난 사탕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들은 너무 시고 맛있어. 케이크에 딱이겠어. 서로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 대박! 예뻐졌네?
Awesome!
중요한 건 역시 맛있다는 거야. 이렇게 예쁜 조각이야. 신맛이 느껴져.
You gross!
응, 좋아.
Hooray! What?
Could you please?
케이트, 그만 보고 내 사료를 먹어. 만약 봉지를 다 쏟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꺼내도 충분하겠어.
Awesome!
응, 충분해. 안 되지. 모두 부어.
Okay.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Oh no!
이제 만족해? 이제 나는 케이크 아니라 거의 음식을 가지고 있어. 제발 토만 안 했으면 좋겠다.
Oh.
P U!
으, 강아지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도대체? 이럴 수가. 안녕 귀염둥아. 마침 잘 왔어. 나에게 많은 사료가 있어. 무슨 일이야? 강아지가 어디서 왔지? 난 알레르기가 있어서 참기가 힘들어. 어서 내보내. 넌 정말 사악하구나. 만약 강아지가 이걸 먹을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아, 안, 안 돼. 못하겠어. 너 먹고 있어? 내 사탕이 너무 셔. 심지어 엄청.
넌 내 얼굴을 봤어야 해. 핸드폰이 멀리 있어서 사진을 못 찍는 게 너무 아쉬워. 정말. 너가 얼어있는 동안에 몰래 음식을 강아지에게 나눠줘야겠다. 귀염둥이야, 맛있게 먹으렴. 또 강아지야? 케이트, 넌 또 규칙을 어기고 음식을 안 먹었어. 다시 벌칙 룰렛을 돌려야 해.
Oh no!
음, 안 하면 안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안 돼. 이건 화장을 다 망칠 거야. 그거 참 재밌겠구나. 아, 안 돼. 얼른 세수를 해야 해. 걱정 마. 너한테 엄청 잘 어울려. 끔찍하군. 우와, 엄청 예쁜 케이크다. 난 장식 고를 준비가 돼 있어. 우와, 꿈틀이 젤리잖아. 아싸, 밀라. 얼마나 많은지 봐. 이제 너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난 덜 맛있는 게 나올까봐 무서워. 이럴 수가. 진짜 애벌레야. 징그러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걸 어떻게 케이크에다 두니? 어쩔 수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넌 해야 해. 안 보기 위해 눈이라도 감아야지. 엄마야, 움직이잖아. 너무 끔찍해. 왜 이렇게 적어? 다 넣어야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케이트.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뭐 좋은 광경은 아니지만 내 잘못이 아니니까 이건 규칙이야. 입에 넣고 싶지 않아. 벌레가 움직이면 난 살아남지 못할 거야. 우액, 어서 장식이 없는 이 케이크를 먹어치우고 싶어. 벌레 젤리라고 상상할 거야. 어, 안 돼. 아마 얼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또 애벌레구나. 너무 끔찍해. 얼른 던져버려야지. 조심 좀 할 수 없니? 벌레 한 마리가 내 코앞으로 날아갔잖아. 이제 내 꿈틀이 젤리만 남아서 다행이야. 이보다 좋은 재료는 없을 거야. 이 젤리들이 더 예쁠 뿐만 아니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것 같아. 얼마나 귀여운지 봐. 응, 정말 엄청나 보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난 한 번에 다 먹을 준비가 됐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케이트, 넌 나눠줄 수 있지. 나에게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꿈도 꾸지 마. 뭐, 이제 너에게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됐어. 뭐야, 공격하는 거야? 난 케이크를 위해 맞설 수 있어. 누가 더 강한지 어디 보자고. 막아봐. 너가 보호해야 할걸? 난 공격할 수 있어. 내 주먹을 받아라. 좋았어. 케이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졌어. 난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자, 이제 새로운 계획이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밀라? 날 내버려 두라고. 이제 모든 케이크는 너의 것이야. 더러워. 이제 다시 룰렛을 돌릴게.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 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빨간 고추잖아. 마침내 넌 단 음식이 아닌 걸 얻었구나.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이번엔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일 거야. 이건 불공평해. 어째서? 동정하고 말고. 이건 그냥 운명이야. 내 케이크에 젤리 눈알이 얼마나 잘 어울릴지나 보자고. 오, 세상에. 이건 최고의 조합인걸? 이 맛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말이야? 너도 나눠주지 않았으니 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나쁜 아이로구나. 어쨌든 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포크도 필요 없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구나. 더구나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안 가. 이건 케이크가 아니라 달콤한 꿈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케이크 거의 입안에서 녹아서 질긴 젤리만 자꾸 남아. 던져서 입으로 받아볼까? 오, 안 돼. 놓쳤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이건 엄청난 운명이야. 내가 이 젤리를 얼른 먹어버려야겠어. 이제 너의 매운 고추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좋아, 장식부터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색깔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케이크 맛이 어떨지 먹어보자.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 한번 해봐야겠어. 나 벌써 입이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칠리는 너무 별로야. 왜 이렇게 적어? 한 번에 여러 조각을 가져가야지. 보다시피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불쌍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먹어. 됐어. 만족하기를 바래. 어, 안 돼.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엄마야, 어떡해. 내가 무리해서 요구했나 봐. 그녀에게 모두 먹게 하는 게 아니었어. 조금만 참아, 케이크. 내가 물을 부어줄게. 좋아, 고마워, 밀라. 이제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선인장이야.
What?
하지만 가시가 있어. 어떻게 먹지? 잠시만, 실수했나 봐. 원래는 감자튀김이 나왔어야 해. 알겠어, 알겠어. 속임수는 쓰지 않을게.
Ew.
그래, 날 속이지 말라고.
이제 바퀴를 돌릴게. 난 맛있는 걸 얻을 거라는 직감이 들었는데 껌이네. 내 직감이 확실히 맞았어. 우와, 종류가 엄청 많아. 너는 나에게 하나 정도는 줄 수 있겠지? 아니, 혼자 먹을 거야. 아마 색을 조합하면 더 아름다워질 거야. 맙소사, 냄새가 너무 향기로워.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아마 굉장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무조건 장식으로 쓸 필요는 없지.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네 말이 맞아. 이것 봐. 나 하트를 만들었어. 우와, 맞네. 엄청 귀여워. 아마 전체적인 장식을 완성시켜줄 거야. 넌 천재적이야. 넌 훌륭한 데코레이터야. 고마워. 드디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네. 이제 다 같이 먹어볼 차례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백 퍼센트 내 말이 맞아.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케이트, 넌 완전 엉망이 되었어. 도대체 매너는 어디 간 거니? 인정해. 넌 나를 질투하는 거야. 이제 풍선을 불 수가 있어. 멈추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이 풍선이 두렵게 느껴져. 너무 커. 그래, 이걸 터뜨려야 해. 미안해. 무슨 짓이야, 밀라. 너 때문에 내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만하라고 경고했잖아. 에이, 이런 뾰족한 선인장 같으니라고. 난 이걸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라도 생각해내. 해결해야 한다고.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가위는 맞지 않을 것 같으니 더 작은 게 필요해. 이것도 큰 것 같아. 네일 아트 가위가 딱이겠다. 선인장을 이발시켜줄 시간이야. 분명 이건 먹을 수 없을 거야. 계획을 실행해보자. 영리한데? 고마워. 이제 난 다치지 않고 선인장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난 벌써 잠이 와. 정신 차려! 너 무슨 짓이야? 너무 아프잖아. 어서 장식하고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 내 생각에 선인장을 갈아서 장식하면 훨씬 쉬울 것 같아. 레이어를 잘 만들었는지 봐봐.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야. 어떤 맛인지 알아볼 시간이야. 맛은 살짝 쓰지만 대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